<clears throat> 자, 해볼까요? 자, 오늘 할 게임은 내안의너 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자, 탭에서 시작하세요. 알았어요. 어? 스테이지, 타임 어택, 랭킹 설정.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스테이지 챕터 1. 아, 전체 클리어 시간이 이거야? 키역. 디귿. 아, 다른 걸 찾는 거구나. 갸. 3초? 다시 해야 돼. 이거 2초대로 끌을 수 있어. 오, 2초! 야다. 다음, 쇼. 나. 망한 것 같은데? 다시 이것도 2초대로. 쇼. 아이씨, 망했어. 다시 포기, 포기, 포기. 쇼. 너. 아! 다시, 다시 2초대로 끊어볼게요. 이거 말고 이거. 쇼. 소. 다시. 소. 나. 문. 2초대! 봤습니까, 여러분들? 쉬운 게 아니라 이게 찾는 게 어려워요. 이게 생각보다. 해보세요, 직접. 다음 스테이지. 다음에 뭐냐? 뭔 소리야? 지읒, 히읗, 우. 자, 다음 스테이지 가볼게요. 돌아가기. 지금 7초 남았어. 2, 3, 6. 이게 만약에 다 2초씩 30까지 다 깨면은 1분 아니야, 1분? 지금 정확히 2초가 아니라서. 자, 일단 4스테이지. 겁나 어려운데? 이거 미가 있는데, 여기 미가 있는데 진짜 안 보인다, 이거는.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미, 피읍, 부. 다시 해볼게요. 아! 망했어. 디귿, 시옷, 유. 4스테이지가 어려웠네. 마, 피읍, 부. 오케이, 2초대! 자, 이거 세계 랭킹 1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6스테이지. 안. 아!
와, 이거 어렵다. 다시 해볼게요. 안. 야. 아이씨! 안. 아! 아! 안. 여. 만. 이게 착시가. 조용히 하네. 안. 아씨! 기다려봐. 이거 2초 때 끊어볼게요. 안. 야. 너무 어려운데, 이거 6스테이지가? 안. 여. 안. 야. 만. 30초 대, 30초 대. 이거 3초 때도 잘한 거다. 속. 다음 스테이지. 휴. 4, 4, 4, 4, 4, 4, 4, 4. 어! 다시. 손. 30초 때 끊었다. 지금 7개 깨는데 18초거든요? 이번엔 그냥, 아씨, 얘 이게 장난 아니야? 물, 똥, 비, 덕, 끌, 차, 빠, 욕, 임. 와. 쌍시옷, 헝헝헝헝헝. 야, 때려쳐, 이거 어떡해. 형? 알겠다. 밉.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이거 스테이지는 너무 어려우니까 타임 어택을 한번 해볼게요. 쉬움부터 해보자. 장난 아니야? 이게 어떻게 쉬워? 똑딱거리지 마! 이거 보여요? 욕? 욕이 어딨어, 욕. 마지막? 여기 있다. 친구들아 도와줘. 자, 치읓.
추. 와, 장, 불. 이거 쉽다. 속. 네. 나. 디. 윽. 윽이 어디 있어요? 세 번째 줄? 윽. 아, 여기다. 땅. 당. 이건 쉽다. 형. 피. 야. 풀. 슛. 금. 소. 비. 비읍. 니은. 비. 빠. 육. 나. 디귿. 장난하니? 뭐 착시나. 물? 여기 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후. 오 예. 자, 멋사의 기록 쉬움 1분 40초를 넘으신 분은 있다면은 유튜브 댓글로 한번 달아주십시오. 자, 쉬움을 했으니까 바로 헬 어려움을 해봐야지. 헬 어려움? 장난아니? 이거 안 보여, 이거는. 헐. 보여요? 혈? 혈? 혈이 있어? 혈이 어디 있어? 왼쪽 여섯 번째? 어디요? 아, 여기 있다! 튀. 이건 쉽다. 짬! 이건 잠이나 쌈, 쌈 여기 있다. 조, 여기 있다. 멋, 멋, 멋댓. 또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또, 또! 롤! 장난하니? 내 인내심을 한심케 하는구만. 테스트하게 만드는구만. 롤? 룰? 룰이 어딨어, 룰! 룰 찾아봐요. 룰이 있대, 룰. 룰? 돌이 어딨어, 여기? 돌이라고요? 돌은 없어, 돌은 없어. 자, 여러분들 지금 본방에 500분 넘게 있는데 500분이 지금 다 못 찾고 있어요. 심각합니다. 안 보여요. 뭐, 롬? 롬은 없어, 롬은 없어요. 자, 때려칩시다. 자, 이 난이도 헬 어려움. 3분 안에 깨신 분 있으시면은 방송국에 한번 올려보세요. 심각하시네. 심각하네. 자, 어쨌든 이렇게 500명을 멘붕시키게 한 내안의너 게임. 자기 전에 화장실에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 자, 어쨌든 저는 나름대로 만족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빠.